방독면 준비했냐고요? 뭔 소리야, 나 그냥 왔는데. 그냥 왔는데 무슨 소리예요? <laughs> 네, 이런 거라도 할게요. 감사합니다. 예. 실크로님은 왜 둔피를 못하나요? 내가 보여줌. 약간 그게 있어요, 여러분들. 옵치를 하다 보면은 호그네, 둔피네 이게 좀 따로 있어. 아유. 아유. <laughs>
원인과 결과.
여기로 한조 예측 깡! 끝. 아! 나라님 나를 왜 믿었어? 어우. 캐리. 아우 아파. 캐리했잖아. 캐리했잖아. 캐리했잖아.
내 주먹을
<laughs> 판정 개오진다.
그 아래에서 기다린다.
아. <laughs> 학생, 둔피가 쉬워 보이나? 내가 둔피 좀 알려줘? 야, 여러분들 뭐 이 정도? 에.
요즘 금화 챔피언 구간에 실크로 닉 달고 호그하시는 분 있던데 혹시 님이신가요?
최근엔가 오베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아니 나 챔피언 찍은 적 있냐고 하면서 랭커 페이지를 찍어 보내더라? 근데 보니까 챔피언 5에 되게 높은 등수의 내 닉네임으로 박제가 되어 있던데? 누가 내 명성을 드높여주고 있어. 아, 여기 있다. 야, 넌 누구야? 네, 여러분 사실 접니다. 예, 저 챔피언 찍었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잘 봐봐. 이거 지금부터 금화 5가 아니라 챔피언 5야. 알겠어? 흐린 눈으로 봐. 예. 잘하는 아나 만났을 때 어떻게 대처하나요? 저는 맨날 아나 밴하는데요. 가끔씩 우리 팀 아나 하겠다고 아나 밴 풀어달라는 애 있어. 열이면 아홉에 이렇게 아나 들고 쳐던져요. 라인 공 있어서 밀었어요? 오케이. <laughs> 미친 겐지! 야, 궁 두 개 날렸어 상대. 왼쪽 라인. 라인 녹일 수 있다 이거. 라인 끌. 오케이. 그렇지. Good. 상대 이만큼만 잘 뺐다. 괜찮아. 교환 봐야 돼. 교환. 그렇지. 오른쪽에. 애쉬 못 나가.
아, 못 걸었다, 쏘리. 나 왼쪽 꼬였거든? 질러서. 오케이, 오케이. 애쉬랑 프레 압박했어? 나 케어 한 번만. 라인 필. 오케이, 케어 한 번만. 라인 필이야, 진짜. 라인 컷. 나이스. 아유, 진짜. 아유, 빨리 죽어. 오팀.
호그의 잡기술은 날고리 말고 뭐가 있나요?
날고리, 벽고리, S자, 2층 그랩, 그랩 점프, 벽관통, 기역자, 니은자, 무반동 날고리. <laughs> 개 많아요? 오케이, 가운데만 크랩 내가 뺏어 먹었어? 컷. 루슈, 루슈. 와, 지랄. 호그 기본 소양임. <laughs> 말도 안 되는 파쿠르로 탈출하기. 풀감에 딱 받고, 루슈. 컷. 뭐야? 상대 루머인데? 돌진? 라인? <laughs> 포탑 깎고. 포탑. 엇. 됐어. 돌진. 막았어. 오케이, 고생했습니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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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기물이었어, 이거. 끌. 필이야? 통화 잡았다? 한 번만? 아, 넘어갔다.
꽃님 2층 올려줄게.
어, 뭐?
이리와 이리와.
있어. 어? 미안하다. 어, 나이스. 깜이네. 어? 컷. 우양 따이래. 라마. 트레 있어. 조심하고. 계속 총.
바리케이트가 움직이고 있어요.
컷.
안 되냐 이거? 도망쳐! 밀어줄게 밀어줄게. 내 쪽으로 내 쪽으로.
공 많이 뺐다.
오케이 오케이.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까지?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코너에서 계속 흔들어줘야 돼 우리. 와, 이게 안 되냐? 이거 어냐? 나올 것 같은데? 응, 벽에 대가리 박을 거야? 메이? 뺐고. 이러면 내가 여기 넘어가 버린다. 괜찮아, 괜찮아. 나 깊게 들어올게 그냥.
형님 TV 깔아놔서 빼줘 빼.
이야, 사랑해! <laughs> 야, 방금 내가 뭐 히어로 영화 같은 데서 봤는데? 이렇게 이렇게. 아, 미안하다. 아, 다 뺐다. 컷. 그래서 계속 낼게. 메이 10 뺐어? 두명 컷.
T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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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P.
아, 피가 18이었어. 까비. 좀 빨리 팔걸.
진짜 미신인데요. 갈고리 빼고 하면 감자기 승률 올라가는 거 아님?
갈고리 빼고 하면요? 나 이제 그 롱리 각반 풀었다. 끌어치기를 좀 더 부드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조심해라. 눈 트였다. 자리야. 자리 반피야. 또 빠졌고. 천천히 천천히. 다리 돌리면서 하자. 아, 이거. 천천히 천천히. 떨어질 필요 없어. 떨어질 필요 없어. 캐서디 필, 캐서디 필. 컷. 자리 반. 아, 막아줄게. 오, 트레님. 뭐야 이거. 하나 뺐고. 도망가 자리야? 자리 필이야? 나 이거 손걸리. 오케이 오케이. 아씨. 자리 끌. 필이야? 자리 필인데. 컷. 야타. 야타 필, 야타 필. 컷. 자리 컷. 굿. 뒷라인 길다. 상 뒷라인 길다. 회사디. 필. 한 대만. 아, 원필 못 냈다. 쏘리. 아, 튀어? 자리 낙사. 필. 굿. 컷.
해야겠는데? 그냥 지나갈 수 있나? 다리야. 대박. 다리 반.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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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내가 그냥 어그로 돌리자, 어그로 돌리자. 못 이긴다, 이거. 뭐야. 헤드필? 헤드필이야? 컷? 이러면 또 말이 다른데? 자리야 컷. 캐리. 나이스. 아, Good. 컷. 자리야. 약간 내정자 안 돼? 자리야 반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따이대. Good! 트라 서치한다. 당겨 트라 막자. Good팀!
나이스 팀.
고생했습니다!
JJ야.
맞나?